아니 백사십억에 베란다 있고, 잠깐만, 곤살레스 뭐야 이거? 베란다라 곤살레스. 자, 주인분 팀을 보면 어 힘이 없네요 주인분. 아, 근데 백사십억 꿀꺽이면 솔직히 진짜 할게 어 할게 진짜 없긴 한데. 아, 주인분 한번 노잼을 가볼까요 민주님? 아니 오늘 노재물이 잘 붙는다 해가지고 계속 한 노재물 가볼까? 산초 갈까? 산초? 산초가 제일 비싸네. 상관없다고? 산초가 제일 비싸네. 백사면 안 되겠죠 여러분들? 산초 가자, 산초 가자. 아니 노재물이 근데 오늘 라인이 봤을 때 노재물 맞기, 맞기도 해. 이러면 주변 십육가 남았죠? 오케이, 좋아요. 육화를 왜 육화를 하면 안 되지. 오늘 노재물이 잘 붙는다 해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 의견을 믿고 아까 노재물 산초 붙었으니까 자, 주인분 요것도 바로 오늘 꿀꺽. 야! 어, 야, 진짜 이거 기가 막히네. 끝. 오, 이거 기가 막히네 오늘. 오늘 노재물 저 셧다운제 학생 뭐 축하드립니다. 어. 아, 잠깐만, 저 떴다 떴다. 십 분 남았다, 십 분 남았다. 진짜 빠바바바바바바바. 야, 십 분 남았다, 십 분 남았다, 십 분 남았다, 십 분 남았다. 야, 뭐가지? 야, 뭐가지? 이거 가야 되나? 루크쇼 노, 노재물인가? 야, 루크쇼 노재물 어때, 주인분? 학생, 학생 혹시, 혹시 있니, 학생? 학생 루크쇼 노재물 어때, 학생? 어. 이거 오십억 안 주나? 인강이라고? 잠깐만. 와, 씨. 와. 야, 이 살라밖에 없어. 큰일 났다, 이거 진짜. 와, 이거 큰일 났다. 야, 이거 진짜 살라밖에 없다. 큰일 났다. 이거 준비 팀 없다. 야, 준비 팀 없다. 큰일 났다, 이거. 와, 이거 무조건 붙여야 되는데. 오, 뭐야, 이거. 아니, 콜먼 국화 뭐냐, 이거? 와, 씨. 아니, 볼 시간이 없어. 잠깐만, 이거. 아, 야, 빨리, 빨리, 빨리. 야, 이십일억 오천 사야겠다, 여러분들. 맞죠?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아니, 팔 분 전 노재물이라서 아직 뭐 시간 많아. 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음. 아, 야, 오 분 남았다, 오 분 남았다, 오 분 남았다. 이게 약간 뭔가 타이밍 맞춰 눌러야겠다, 이거. 노재물이니까 진지하게 타이밍 맞춰 눌러야겠다, 이거. 주변 내일 학교 가죠? 어. 넵. 어, 이제, 아, 이제 대면 수업 안 하죠, 여러분들. 하는 데도 있고, 안 하는 데도 있고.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아, 시간 많이 남았어요. 이 타이밍 맞춰 눌러야 돼. 자, 일 분 남았다, 이제. 자, 일 분 남았다. 살짝. 아니, 이거 지금 느낌 왔어. 자, 우리 셧다운제 주인분의 인생 강화. 삼십 초 남았어요. 삼십 초. 이십 초. 자, 십 초. 구 초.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바로 클릭. 어, 잠깐만, 뭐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빠! 나이스!
강화는 이렇게 질문 어때요, 질문? 강화는 이렇게. 어, 우리 주인은 셧다운제가 걸렸지만, 어, 셧다운제가 걸렸지만, 어, 이런 식으로. <laughs> 야, 강화 뭐야 이거? 야, 셧다운제 걸렸는데 저 해피엔딩. 예, 이거지 이거지. <laughs> 야, 아무, 야, 이거 뭐야 타이밍. 근데 타이밍 기가 막혔다 여러분들 맞죠? 한 번 더 보자고. 잠깐만요. 와! 됐어 됐어. 아, 와, 이거 어떻게 타이밍 이렇게 맞추냐? 야, 오늘 노재물은 아니다 진짜. 근데 노, 진짜 노재물이다 진짜 강화.